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질리카가 이런 하락장에서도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틀 연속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영망치형의 캔들이 나왔는데 이 위로 이제 시체 매물들이 많이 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차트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한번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길 바랄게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리카 하면 뭐죠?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고 그거를 아예 지금 극복 못하는 이미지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2022년도에 특이 케이스로 상승이 한번 나왔었고 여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뼈도 못 추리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이 나오려고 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무거운 코인이라고 굉장히 많이 불립니다. 왜냐면 거래량이 터져줘야지만 올라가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서는 아예 상승이 안 나오고, 최근에 이제 여러 코인들 보게 되게 되면은 거래량 없이도 올라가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질리카 같은 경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못했었는데 지금 일단은 100원 이상 200원 정도에 이제 물려 계신 분들 뭐 굉장히 많을 것 같고요. 최소를 100원으로 딱 잡아봤을 때 이 하단선까지 굉장히 긴 이 매물대들이 쌓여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 지금 시체들이 엄청 많이 쌓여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지금 최근 움직임을 보면요, 여기란 말이에요. 진짜 긴 시간 동안 여기 빨간색 선을 봤을 때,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볼륨 하이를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딱 찍고 최근 고점이죠. 이 라인을 한번 딱 찍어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런데 가장 많은 볼륨을 차지하고 있는 곳이 어디냐면 이 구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제가 라인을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딱 찍어서 요 라인에 엄청난 매물대들이 쌓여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차트가 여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그어보면 여기를 극복하지 못했고 계속적으로 빠지는 모습이 보였으면 이제 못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을 텐데, 이 단기 급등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매물 소화를 다 진행을 했어요. 정말로 긴 시간이었거든요. 2022년부터 해서 1년 반 정도를 요 매물대 안에서만 시간을 보내다가 이제 요거를 뚫고 올라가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원대, 200원대 있으신 분들 많은 거 알고 있는데 얘가 올라가면 진짜 한번 미친 듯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가스코인 있죠? 가스코인처럼 한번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은 매매할 준비를 하셔야 돼요. 지금 고점 찍고 내려와서 여기 있는 거거든요. 일단 236 부근에서 빠졌습니다. 그러면 다음 382 부근에서 어느 정도 지켜줄 것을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한번 pitchfork를 단기적으로 한번 그어보자는 겁니다. 딱 찍고 찍고 이렇게 한번 이제 그어보게 되면은 상승 각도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 상승 각도 위로 넘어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여유 있게 뒤로 한번 이렇게 잡아봐서 다시 한번 작도를 해보면 이렇게 그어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 고점 이렇게 잡아서 그어보면 이 파란색 선 위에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빨간색 선을 타고 올라가면서 피보나치를 극복해주는 모습이 나올 때 이렇게 상승 삼각형이 만들어지면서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 전에 우리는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언저리에서 여기 언저리, 여기 언저리에서 기가 막힌 매수 타이밍이 올 겁니다. 그것만 잡아내시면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자, 이렇게 channeling을 올라왔죠. 자, 여기 한번 channeling을 올라왔는데, 자, 이렇게 딱딱딱 맞아 떨어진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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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딱 맞아 떨어지죠. 근데 정확히 여기 걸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극복을 빨리 해줘야 돼요. 극복을 빨리 해줘서 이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추세선의 위쪽 고점을 한번 이어본 겁니다. 이거를. 원래 상승 추세선은 이렇게 밑을 이어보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두 개를 이어봤을 때 확장형으로 점점 expanded로 이렇게 확장성이 되면서 올라가는 게 가장 좋고, 이걸 단기적으로 뚫으면 더 좋은 거고, 이렇게 흘러갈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흘러가기 위해서라도 다시 내려오는 모습들이 나올 텐데 그거를 잘 잡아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매수가를 다시 알려드릴게요. 매수가 매도가를 여러분들께 지금 보시는 분들 질리카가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갈 것이다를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 지금 여러 가지 골든 크로스 이미 다 발생이 됐어요. 보조지표 통해서. 이런 상황에서 매수만 잘해서 수익 보면 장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숫자 1번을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수가 매도가 드릴 거고, 플러스 지금 장이 한번 딱 떨궈서 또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물려 계실 겁니다. 그 중에 가장 힘든 종목 하나만 딱 골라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분석해서 무료로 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매수가 매도가를 딱 설정해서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내주실 거는 그 한 종목에 뭐 언제 샀나, 그 다음에 비중은 어떻게 되나, 평단가는 어딘가, 자세하게 써주면 써줄수록 저도 굉장히 분석하기가 쉽다는 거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돈 하나 받지 않고 금전 받지 않고 해드릴 테니까 질리카를 제외한 다른 종목 한 종목도 원하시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짜로 한번 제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여러 종목 탈출시켜 드렸거든요. 파워레저, 또 시아코인, 플레이뎁, 썸싱까지 이런 종목들을 이제 물려서 그냥 상폐 위험에서도 저희가 수익을 한번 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참여하시고 다 무료로 진행할 테니까 구독자님들 감사해서 하는 겁니다. 이 위에 번호로 숫자 1을 딱 써서 999-0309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저희가 이제 오전 단타, 오후 단타 하고 있는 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전에 단타를 하나 진행했었는데, 자, 그 종목이 바로 저스트였습니다. 저스트로 19% 올라갔을 때 딱 매도하고 나오자마자 이렇게 좀 더 올라갔었지만 결국엔 다 빠졌어요. 이게 다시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미리미리 수익을 챙겨가는 이런 습관을 가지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제가 알려드릴 거고, 매도 사인이 나올 때만 매도하시면 돼요. 매수 사인 나올 때 바로 매수하시고, 이렇게만 제가 드리는 가격을 정확하게 반영을 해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면 웬만하면 잃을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종목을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 30분 이내로 끝내드렸기 때문에 25분 안으로 끝내드렸어요. 오늘 25분 안에 18, 19%를 가져간 겁니다. 시장이 도와줬고, 시장이 도와줄 때 여러분들 종목만 잘 집어내면 됩니다. 세력이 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진입해서 걔네보다 빨리 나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들어오는 걸 아는 건 쉬운데 나가기 직전을 예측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얘가 어디까지 먹고 빠질 것인가, 이걸 예측하는 게 가장 어렵기 때문에 웬만하면 매도를 좀 빨리 하더라도 수익을 챙겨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시겠죠? 벌고 있던 거 다 놓치면 진짜 열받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어려운 한 종목 플러스 이 질리카의 매매가 플러스 단타까지 해서 다 무료로 금전 하나 받지 않고 요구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 9965-0309로 숫자 한번 보내주시고 저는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